사과 오빠.
아이, 씨발.
사랑해.
저는 분명히 밑에 있는 애를 <laughs> 재생을 눌렀는데 왜.
사과 오빠.
뭐야, 뭐야, 사과장이랑 뭐야, 뭐야. <gasps> 사과장이랑 뭐야. 근데 사과장이랑 같이 이렇게
싫어, 사과 오빠
야, 근데
그
사랑해.
그거 약간,
만약에 우결 이런 걸 한다고 치면, 우결이라도 우결 한다고 치면 누가
네. 안 하긴 할 건데, 일단 드러나 봅시다.
여성 역할이에요?
<laughs> 미쳤니? 미쳤니? 아니, <laughs> 탐미야, 미쳤니? 돌았니? 둘 다 여자라고요? 아니, 당연히 사과님이 여성분이시죠. 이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뭐, 아니, 왜 그렇게 당연한 걸 물어보기까지 해? 그렇게 당연한 걸 물어보기까지 해야 돼? 당연히 사과님이시죠.